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제부터 수학 나눔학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 학년 이 반 칠 번 김준형, 김준형이고요. 제가 오늘 풀이해볼 문제는 어, 대성마이맥에서 이제 사설 문제집인 문제해결 전략이라는 문제집에 이제 삼각함수 단원에 있는 오십오 번 문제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이 문제를 풀이, 이 문제를 풀이하려고 합니다. 일단 문제가 뭐냐면은 에이비가 사, 그리고 비씨가 육, 에이씨가 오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비씨 위에서 어, 비씨 위를 움직이는 한 점 P가 있는데 이 점 P에서 에이비랑 선분 에이비랑 에이씨의 이제 수선을 그었을 때 이 수선의 말을 큐알이라고 하면은 이 선분 큐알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일단은 얘를, 얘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 일단 딱 직관적으로 봤을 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은 일단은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세 각의 사인과 코사인 값을 모두 다 알 수 있어요. 일단은 그것은 깔아두도록 하고, 이제 선분 큐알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여기를 A, A 선분 에이큐의 길이를 A, 선분 에이알의 길이를 B라 하면은 일단은 여기 우리가 아직 구하지는 않았지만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큐알 제곱은 뭐로 나타낼 수가 있냐면은 이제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제 코사인 세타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코사인 세타를 직접 구해보면 코사인 세타는 팔분의 일이 나와요. 계산을 하지 않겠지만 세타를 팔분의 일이 나오고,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비가 나오는데, 근데 뭔가 이 두 개 에이비라는 게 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명확한 두 개의 관계식이 있어야지 이거를 뭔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이용해서 큐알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지 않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이거를 변수가 하나인 이차 함수로 만들려고 하면 에이비라는 게 관계식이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에이비의 관계식을 어떻게 뽑아낼까 라는 생각을 하면은 이제 여기 이 선분 비씨의 길이가 이제 육인데 이 선분 비씨의 길이가 비피 더하기 피씨라는 것을 이용해서 일단 에이비의 관계식을 하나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하면은 여기 비큐의 길이는 사 빼기 이니까 여기는 사 빼기 이, 여기는 또 똑같이 오 빼기 비일 거고. 자, 근데 여기 비피랑 피씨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배웠듯이 삼각함수를 이용합니다. 여기를, 여기 각이 비니까 그럼 여기는 사 빼기 A 코사인 B가 되겠죠?
여기는 오 빼기 b 코사인 c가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어, 제가 미리 구해봤는데 일단 코사인 b는 어, 계산이 복잡하니까 십육분의 구가 나와요. 코사인 c는 사분의 삼 나와요. 자, 이거를 통해서 얘랑 얘랑 구하면은 선분의 길이가 육인 한 선분이 되니까, 그래서 에이비의 관계식으로 구해 한번 정리해보면은 사분의 사 빼기 이. 왜냐면 요, 여기 코사인 b가 십육분의 구니까 더하기 사분의 삼 오 마이너스 b는 육. 요렇게 에이비의 관계식 하나가 나오는데 얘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깔끔하게 정리해보면은 삼 이 더하기 사 비는 이십이 나옵니다. 이거를 한 변수에다가 넣어서 여기다 다시 집어 넣어야 되니까 그럼 b는 사분의 이십 마이너스 삼 에이가 나옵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 넣어야 돼요. 근데 여기다가 한번 집어넣으면은 일단 계산하기 편하게 바꿔보면은 일단 얘는 a 마이너스 b제곱, 왜냐면은 a, b 둘 다 제곱 제곱해서 계산을 세 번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더하기 플러스 이분의 삼 에이비가 되겠죠. 왜냐면 얘는 계산만 두 번, 이렇게 하면 계산 두 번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계산 세 번 해야죠. 그래서 겁나 복잡해요. 그래서 얘를 하면은 사분의 칠 마이너스 이십 제곱이 되겠죠. 더하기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사분의 이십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거를 전개한 다음에 다시 십육분의 일로 묶어서 앞에 계수 빼내고 또 이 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돼요. 자, 근데 이게 과연 우리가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런 계산을 빠른 시간 안에 해낼 수가 있을까? 너무 복잡한데? 풀기가 싫어요. 그래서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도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이용해서 큐알의 최소값을 구한, 구할 수도 있고, 이제 또 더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계산이 복잡하니까. 또 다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죠. 여기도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고. 자, 우리가 중학교 때 뭘 배웠냐면은 원이 있으면은 이게 내접하는 사각형이 이게 마주보는 각이 합이 백팔십 도면은 그 사각형 원에 내접한다고 배웠죠. 왜냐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삼각형에서 여기, 여기 현이 같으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그러면은 여기 그러니까 한 쌍의 각만 백팔십 도면은 다른 각은 무조건 백팔십 도니까 이 한 각만 더해서 백팔십 도면은 그러면 그 사각형은 무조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는 거죠. 어, 그럼 그러고 이거를 생각하고 다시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어? 얘는 그러면 내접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이제 사인 공식을 이용할 건데, 그러면은 딱 에이피를 한번 보여. 에이피를 딱 그으면은 이제 이 원, 이 사각형 에이큐피알의 그 외접하는 사각형, 외접하는 사각형의 반지름은 에이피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면 이게 구십 도니까. 이 선분 에이피가 지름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선분 큐알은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느냐. 그래서 사인 공식을 이용하는 거예요. 사인, 사인 세타가 A니까 사인 세타분의 큐알은 이 R인데 얘가 지름이니까 뭐? 에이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큐알을 정리해보면은 그러면 큐알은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에이피. 자, 근데 얘는 상수죠. 세 변의 길이가 무조건 다 주었으니까 얘는 구하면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큐알의 길이는 뭐로 의해서 바뀌는 거예요? 에이피에 의해서 바뀌는 거죠. 에이피가 작으면은 얘도 작으면은 얘가 작을 거고, 그럼 결국은 뭐냐면은 큐알이 최소일 때 에이피도 최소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에이피가 최소일 때가 언제냐? 직각일 때. P가 여기에 수선의 발일 때가 가장 최소겠죠. 아이고, 또 돌아갔어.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T가 수선일 때의 길이 점을 H라고 하면은 이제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제 에이에이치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제 십분의 음, 비씨 그러니까 육이 되겠죠. 이제 얘를 통해서 에이에이치를 구할 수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일단은 뭐 세변의 길이가 일단 주어졌기 때문에 헤론의 공식을 구할 수 있을 거고, 하지만 저는 어, 사인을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이분의 일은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이 중간값, 사이값, 사인 세타겠죠? 그래서 하면은 사 곱하기 오에 사인 세타고, 그러면은 얘는 그러면은 삼분의 에이비씨니까 그러면은 얘, 얘, 그러면은 삼분의 십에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럼 이거를 다시 여기다가 넣어보면은, 여기다 대입해보면은 이제 큐알의 최소값은 삼분의 십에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근데 저희가 사인 세타를 바로 구하지는 못하고 이제 코사인 세타를 통해서 사인 세타를 구할 수가 있는데, 이제 코사인 세타를 한번 구해보면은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십육 더하기 이십오 이게 삼십육이 되겠죠. 그러면은 팔분의 일이고, 그럼 사인 세타는 얼마? 이거 일에서 이거 제곱하기 일에서 뺀 다음에 다시 루트 씌우면 되니까 그럼 팔 육십사분의 육십삼이고 팔분의 삼 루트 칠. 이거 한번 제곱 한번 해볼까요? 육십사분의 육십삼. 이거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삼분의 십은 육십사분의 육십삼. 그래서 정답은 삼십이분의 백. 자, 이렇게 해서 어, 답이 나왔고, 그래서 뭔가 좀 이 문제에서 새겨가면 좋을 것은 이제 마주보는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각이 이제 백팔십 도일 때 그 사각형은 이제 원에 내접한다 어, 라는, 중학교 때 배웠지만 뭔가 되게 고등학교에서도 많이 나올 법한 이 지식을, 이 개념을 한 번 더 상기해주는 문제가 아닌가라고 해서 좋은 문제라고 해서 한번 풀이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